지금 밤에는 열 시 넘어서는 처음 나와보는 것 같은데, 어이, 야경 괜찮네. 저는 열한 시 사 분 기차 타고 가는데 유, 유튜, 유튜브 보니까 보통 시베리아 횡단열차 이야기는 많은데 일반 열차로 너무 시끄럽다. 일반 열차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모스크바 가는 방법. 아, 어, 여기 뭔가 느낌이 중국 같아요. 왜지? 삼십 분이나 빨리 왔네요. 여기 보면 제 목적지가 모스크바거든요. 열한 시 사 분. 근데 여기 전광판에 보면 뭐 아나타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 이게 뭐지? 뭔 소린가 싶어서 보니까 모스크바 지나서 아나타 가는 거래요. <laughs> 혹시나 저처럼 모르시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어, 여기선 그냥 시간 맞는 것 보고 타면 되는 것 같아요. 목적지가 좀 달라도 <laughs> 종점, 종점을 적어놨구나. 여기 일 번 칸이 어 일 번 칸이 제가 갈 곳이고 여기 번호가 있어요. 여긴 육 번. 그러니까 끝까지 쭉 가면 되죠. 보통 시베리아 횡단열차 후기는 많은데 일반 기차로 상트에서 모스크바 가는 거는 동영상이 얼마 없길래 제가 한번 찍어보고요. 제 기차 제 자리는 천칠백삼십 루블이에요. 천칠백삼십 루블이면 하나로 이만 팔천, 이만 팔천육백 원? 이게 제일, 제일 싼 거고, 제일 싼 거고, 보통 가격이 이천오백 루블이에요. 그리고 제일 비싼 게 만 칠천오백구십일 루블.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뭐 한국 돈 이십구만 원. 비행기보다 더 비싸요. 도대체 왜 타는지 모르겠는데 럭셔리 룸이래요. 여기선 담배 피워도 되구나. 저는 제일 싼 데는 뭐 얼마나 시설이 어떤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자, 여기가 딱 들어오는 곳이고 제가 오십삼 번이거든요. 여기 오십삼 번이에요. 여기가 어딨냐? 저기 번호 있는데 어제 여기 오십삼 번이고 여기서 잠을 자야 하고 여기가 여기가 오십사 짐칸. 아, 그래도 이건 있네, 다행히. 이건 뭐 공짜로 주는 것 같고. 어. 베개까지 있고 좋은데? Where's my mat? This is yours?
Спасибо. 뭐 매트도 있고, 이거는 펴면 되네요. 보니까 펴면 되고 매트도 있고. 근데 바로 화장실 옆이라서 엄청 깰 것 같아. Where are you from?
Um, Russia.
Russia. 어. 아, 이렇게 하구나. 아, 오늘 물건 털리면 안 되는데. 보안이. 자, 침대 완성. 어디 있어? 자, 베개, 침대. 아, 아, thank you. 아, it's okay, it's okay. 근데 여기가 땀 냄새가 개쩔어요.
저는 운 좋게 옆자리에 러시아 일주를 하는 한국인 대학생들이 탔는데 시베리아 횡단열차보다 이 기차가 훨씬 시설도 좋고 냄새도 안 나는 거라고 하대요. 음, 또 기차 안에서 표 검사를 할 때 모스크바에서 내린다고 말하면 직원이 깨워줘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또 안 깨워줘가지고 옆에 있는 한국인 친구들이 또 고맙게도 깨워줬고요. <laughs> 아무튼 비행기보다는 기차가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그닥 힘들지도 않아서 추천합니다.